지금 시작해. 두려움은 뒤로 모두 떨쳐내. 한계를 넘어서 끝없는 열정 마음에 새겨. 꺼지지 않는 불, limit는 없어. 파워 파워 한계 돌파. Limit 파워 로켓 더 높이 날아가. 멈추지 말아라. 멈추지 말아라. 강해지는 마음 막을 수 없어. 가는 길이 험해도 난 포기 안 해. 모두 나를 믿어. 내가 보여줄게. Limit는 없어. 끝까지 달려가. 파워 파워 한계 돌파. Limit 파워 로켓 더 높이 날아가. 멈추지 말아라. 멈추지 말아라.
안녕하세요. 베로입니다. 최근 목 디스크 초기 증상으로 인해 컴퓨터 작업이 어려워 휴대폰으로 짧은 영상 작업만 이어가고 있어요. 그래도 멈추지 않고 지금까지 꾸준히 그려온 그림과 노력의 흔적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작업이 단조로울 것 같아 제 그림을 기반으로 AI 애니메이션도 제작해봤고, 애니로 만들기 어려운 부분은 AI에게 제가 그린 그림을 바탕으로 새롭게 변형시켜 표현했습니다. 불완전하지만 진심을 담은 영상이었습니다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